네, 안녕하십니까. 백세 인생 주치의 최창보입니다. 아, 오늘 영상은 우리 백세 인생에서 아주 중요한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백세 시대를 살면서 가장 신경 쓰게 되는 것이 돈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돈에 대한 불안을 줄일 수 있을까? 아니면 아예 돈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을 수는 없을까? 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것은 누구에게나 모두에게 해당되고 적용되는 이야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그 돈을 버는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돈을 버는 능력이 있으면 돈이 없어도 절대 불안하지 않습니다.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반대로 돈을 버는 능력이 없으면 우리가 집에 아니면 은행에 돈이 아무리 많이 있다 하더라도 불안합니다. 예컨대 지금 은행에, 은행 내 계좌에 십억 원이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기쁘지 않겠습니까? 은행 계좌에 십억 원이 있으면 기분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 백수입니다. 불안하지 않겠습니까? 왜냐? 돈이 줄어드는 게 확실하고 당연하니까요. 줄어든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 줄어들 것이라고 알고 있으면 불안해지는 겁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 매달 월급이 일천만 원씩 나에게 들어옵니다. 불안할까요? 불안하지 않을 겁니다. 따라서 얼마를 가지고 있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돈에 대한 불안은 얼마가 들어오느냐, 현금 흐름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을 버는 능력이 있는 사람은 돈에 대한 불안이 없습니다. 이미 자기는 돈을 벌 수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돈에 대한 불안을 없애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 간단한 원리는 돈은 버는 능력을 갖추는 것입니다. 결코 불안해지지 않습니다. 자, 이게 가장 논리적인 해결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실제 있었던 제 지인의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이 친구가 은행 에이티엠기에 가서 돈 백만 원을 인출했습니다. 그런데요, 급하게 나오느냐고 카드만 빼고 돈은 챙기지 않고 그대로 둔 채로 나왔습니다.
에이티엠기에 돈을 뺀 것은, 인출한 것은 확실합니다. 단지 빼놓고 그 돈을 가지고 나오는 것만 잊어버리고 그냥 왔다는 겁니다. 자, 큰일 났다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이미 차를 타고 많이 왔습니다. 예, 할 수 없다, 재수 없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친구는 그곳으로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혹시나 해서 가보는 겁니다. 그렇지만 거기에 가는 동안, 되돌아가는 동안 괜찮아 라고 생각을 했답니다. 백만 원을 누군가 가져갔을 수도 있습니다. 그 가능성 얼마든지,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때 이렇게 생각했답니다. 어차피 그 백만 원을 누군가 가져가서 그리고 다 써버렸다고 해도 세상에 그 돈의 총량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했답니다. 우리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까? 내가 백만 원을 써도 백만 원은 어떤 다른 가치로 바뀌게 됩니다. 또 다른 사람이 그 돈을 가져가서 백만 원을 써도 똑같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세상의 총량이라는 의미에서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이 있었습니다. 실제 에이티엠기에서 돈을 빼고요. 그 돈을 가져가지 않으면 일정 시간 동안 삐삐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그래도 가져가지 아니하면 그 돈은 다시 에이티엠기로 빨려 들어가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것에 의해서 그 친구는 결과적으로 그 돈을 다시 찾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삐삐 소리가 나는 동안에 다른 서로, 다른 사람이 그 돈을 가져가면 없어지는 것이죠. 이 친구는 은행 쪽에, 은행 측에 통장 정리를 해보니까 다시 그 돈이 입금되었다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제가 말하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때 돈이 없어졌어도 문제없다, 괜찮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백만 원이 없어져도 큰 문제가 되는 그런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인생이 뒤집히는 그런 것은 아니었다라는 생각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가 한 달에 벌 수 있는 돈이 백만 원이었다면 백만 원을 잃어버리면 큰 충격을 받게 될 것입니다. 큰일 났다. 어떻게 하지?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돈을 버는 능력, 돈의 그 용량이 커지면 백만 원을 잃어버렸다 해도 힘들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천만 원을 잃어버렸다면 어떻겠습니까? 우울하지 않을까요? 걱정되지 않을까요? 불안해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천만 원이라면 그것은 당신의 그릇의 문제가 됩니다. 천만 원을 잃어버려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천만 원은 아니야, 난 큰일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돈을 버는 능력, 용량의 차이일 뿐이다. 여기서 좋고 나쁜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점은 그 그릇의 용량, 크기가 사람마다 다르고 그 그릇은, 그릇의 용량은 각자 돈을 버는 능력에 따라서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자, 초등학생이 만 원을 잃어버리면 충격을 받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어른은 만 원 정도 잊어버려도 크게 신경 쓰지 않을 것입니다. 결국 그 금액에 좌우되고 있는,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각자 자신이 돈을 버는 능력이 있으면 돈의 손실에 대해서 불안하거나 돈에 대한 불안은 그만큼 낮아질 것입니다. 이것은 논리적인 이야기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돈을 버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돈에 대한 불안을 줄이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 그 방법이다. 물론 이를 위해서 우리 자신의 능력을 개발해야 되겠고요. 시장에서 가치 있는 스킬, 기술을 익히는 것도 필요하다. 예컨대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더 좋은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사업성이 있는 사업을 해서 사업을 시작하는 것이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물론 돈을 잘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돈을 잘 관리하는 것은 이 돈을 버는 능력이 해결된 뒤의 일입니다. 돈을 벌고 잘 관리하는 능력이 있으면 돈에 대한 불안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돈이 없다고 하더라도 언제든지 다시 나는 만들 수 있어, 벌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일시적인 손실이나 예상치 못한 지출에도 절대 동요하거나 걱정하지 않습니다.
자, 결국 돈에 대한 그 불안을 줄기, 줄이는 방법, 해결하는 방법, 근본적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는 단순한 정신적인 위안이 아니라 우리 실제적인 실용성 있는 해결책입니다. 하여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을 눌러주시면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돈에 대한 불안은 돈 버는 능력으로 해소할 수 있습니다. 확신합니다. 확신합니다.